연가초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수학 시간입니다.
오늘은 뺄셈 두 번째 시간이에요.
수학책 십팔 쪽 주사위 일 번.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몇 명이 더 많이 타고 왔는지 알아봅시다. 어떻게 구해야 할까요?
두 비행기에 탄 사람 수의 차이를 구해서 비교하는 거니까 뺄셈을 해요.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탄 사람 수에서 도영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탄 사람 수를 빼야 해요.
그럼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몇 명이 더 많이 타고 왔는지 어림해 보겠습니다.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탄 사람 수인 삼백칠십사 명을 어림하여 적어봅시다.
삼백칠십, 삼백, 사백 등 다양한 어림값이 나올 수 있어요.
선생님은 사백으로 어림해 볼게요. 도영이가 탄 비행기에 탄 사람 수인 백오십팔을 어림하여 적어봅시다.
백, 백오십, 이백 등으로 어림할 수 있어요.
선생님은 이백으로 어림해 볼게요. 수일이네 비행기에 탄 사람 수의 어림값에서 도영이네 비행기에 탄 사람 수의 어림값을 빼면
사백 빼기 이백, 약 이백 명이 됩니다.
여러분의 어림값은 무엇인가요?
이제 정확한 값을 계산해 볼까요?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몇 명이 더 많이 타고 왔는지 구하는 식을 수학 교과서 십팔 쪽에 적어봅시다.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입니다.
지난 시간처럼 수 모형으로 먼저 계산한 다음 식을 써서 계산해 보겠습니다.
교과서 십구 쪽 주사위 이 번.
여기 수 모형이 있습니다. 삼백칠십사,
백 모형 세 개, 십 모형 일곱 개, 일 모형 네 개입니다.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을 계산하려면 여기서 백오십팔만큼 빼면 되겠죠. 일 모형부터 살펴봅시다. 일 모형 네 개에서 여덟 개를 뺄 수 없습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학년 때 배운 받아내림을 해요. 받아내림은 큰 수 자리에서 십을 빌려오는 거예요.
일이 자리수끼리 뺄셈을 할 수 없을 때 십의 자리에서 십을 받아내려 계산하곤 했었어요.
지금 상황에서도 일 모형 네 개에서 여덟 개를 뺄 수 없으니 십 모형 한 개를 가져와 일 모형 열 개로 바꿉니다. 그래서 십 모형은 일곱 개에서 여섯 개로 한 개가 줄었고 일 모형은 네 개에서 열네 개로 수가 늘어났습니다. 일 모형 열네 개에서 여덟 개를 빼면 일 모형은 몇 개가 남나요?
여섯 개입니다.
십 모형 여섯 개에서 다섯 개를 빼면 십 모형은 몇 개가 남나요?
한 개입니다.
백 모형 세 개에서 한 개를 빼면 백 모형은 몇 개가 남나요?
두 개입니다.
수모형 삼백칠십사에서 백오십팔만큼 뺐더니 백 모형 두 개, 십 모형 한 개, 일 모형 여섯 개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수모형이 나타내는 수는
이백십육입니다.
따라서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은 이백십육입니다. 이번에는 수를 사용하여 계산해 봅시다.
삼백칠십사, 백오십팔을 자리에 맞춰 쓰고 뺄셈 기호를 써요. 그리고 각 자리의 수끼리 빼요.
계산은 일의 자리부터 하겠습니다. 받아내림을 할 수도 있어서 작은 자리수부터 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의 자리 사에서 팔을 바로 뺄 수 없어요.
그래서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요. 십의 자리에서 일의 자리로 십만큼 받아내렸기 때문에 십의 자리수는 칠에서 육이 되고 일의 자리수는 사에서 십사로 십만큼 커져요.
십이 자리수가 십만큼 줄어들었는데 왜 숫자는 일만큼 작아졌을까요?
십이 자리에 쓴 칠은 칠십, 육은 육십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 수의 크기는 칠십에서 육십으로 십만큼 작아졌지만 식에서 숫자로 쓸 때는 칠에서 육으로 바꿉니다.
다시 일의 자리로 돌아와서 계산합시다. 일의 자리 십사에서 팔을 빼면
육입니다.
십의 자리 육에서 오를 빼면
일입니다.
백의 자리 삼에서 일을 빼면
이입니다.
그래서 삼백칠십사 빼기 백오십팔은
이백십육입니다.
수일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탄 사람 수가 도영이가 타고 온 비행기에 탄 사람 수보다 이백십육 명 더 많습니다.
이 식에서 받아내림은 한 번 했습니다.
받아내림은 필요한 경우에만 해요.
계산값인 이백십육과 여러분이 십팔 쪽에서 어림했던 값을 비교해봅시다. 선생님의 어림값은 이백이었는데 계산 결과와 비슷한 값이 나왔어요. 정리해볼까요? 교과서 십구 쪽 중간 계산하는 방법을 말해보세요에 이렇게 적어봅시다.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고 필요한 경우에 받아내려 계산한다.
다시 한번 불러줄게요.
일의 자리부터 계산하고 필요한 경우에 받아내려 계산한다.
주사위 삼 번.
일시정지를 한 후 스스로 풀어보세요.
사백칠십팔 빼기 이백육십구,
팔 빼기 구를 바로 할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일의 자리로 받아내림해요. 그래서 일의 자리수는 십팔입니다. 십팔 빼기 구는 구, 육 빼기 육은 영, 사 빼기 이는 이. 그래서 답은 이백구입니다.
오백사 빼기 이백사십일,
사 빼기 일은 삼. 십의 자리 영에서 사를 뺄 수 없으니 백의 자리에서 십의 자리로 받아내림을 해요. 그래서 십의 자릿수는 영 더하기 십, 십이 되었습니다. 십 빼기 사는 육, 사 빼기 이는 이. 그래서 답은 이백육십삼입니다.
구백오십사 빼기 오백삼십칠,
빈 공간에 세로셈으로 써서 계산해보아요. 사에서 칠을 바로 뺄 수 없어요. 십의 자리에서 일의 자리로 받아내림해요. 그래서 일의 자리수는 십사입니다. 십사 빼기 칠은 칠, 사 빼기 삼은 일, 구 빼기 오는 사. 그래서 답은 사백십칠입니다.
주사위 사 번.
이백십칠 빼기 백구에 알맞은 문제를 만들고 해결해 봅시다. 이 계산을 쓰기 적당한 상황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람 수, 음식 개수, 줄넘기 횟수, 책 권수, 자동차 수 등이 있어요.
일시정지를 해두고 이백십칠 빼기 백구에 알맞은 문제를 만들고 답도 구해보세요.
여러분은 어떤 문제를 만들었나요?
선생님이 만든 문제도 예시로 보여줄게요. 지하철에 사람이 이백십칠 명 탔습니다. 증산역에서 사람이 백구 명 내렸습니다. 지하철에 계속 타고 있는 사람은 몇 명일까요?
사람이 많은 지하철에 타본 친구들은 이 상황이 잘 상상될 거예요.
그럼 세로셈으로 계산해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칠에서 구를 뺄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서 칠을 십칠로 만들어요. 십칠 빼기 구는 팔, 영 빼기 영은 그대로 영, 이 빼기 일은 일. 그래서 답은 백팔입니다. 지하철에 계속 타고 있는 사람은 백팔 명입니다.
여러분이 만든 문제를 다시 읽고 풀어보며 내용이 자연스러운지도 살펴보세요.
이백십칠 빼기 백구가 어울리지 않는 상황도 있거든요. 김영가 학생은 이백십칠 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마트에서 과자 한 봉지를 백구 원 주고 샀습니다. 김영가 학생에게 남은 돈은 얼마일까요?
여러분, 방금
과자 한 봉지가 백구 원이라고? 이상한데?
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우리나라 돈은 단위가 크기 때문에 이백십칠, 백구라는 수와 연결하는 것이 어색해요.
이제 수학 익힘책 십사, 십오 쪽을 풀어봅시다.
그동안 이 영상은 일시정지를 해두세요.
자기 힘으로 수학 익힘책을 푼 뒤 다시 영상을 재생해주세요.
이제 수학 익힘책 십사, 십오 쪽을 같이 풀어보겠습니다.
수익책 십사 쪽 일 번,
수모형을 보고 계산해보세요. 왼쪽에는 수모형이 원래 몇 개가 놓여 있었나요?
백모형 세 개, 십모형 일곱 개, 일모형 네 개가 있었습니다.
이 수모형이 나타내는 수는 무엇일까요?
삼백칠십사입니다.
여기서 백오십팔만큼을 빼려고 합니다.
그런데 일모형 네 개에서 여덟 개를 뺄 수 없어요.
그래서 그림에서는 어떻게 하였나요?
십 모형 한 개를 일 모형 열 개로 바꾸었습니다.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했네요. 수모형으로 나타낸 삼백칠십사에서 백오십팔만큼 빼니 얼마가 남았나요?
백모형 두 개, 십모형 한 개, 일모형 여섯 개가 남았습니다.
남은 수모형이 나타내는 수는 얼마인가요?
이백십육입니다.
깜짝 문제입니다.
부등호 문제예요.
부등호는 값이 큰 쪽으로 입을 벌려요.
이십삼 더하기 십구의 값은 얼마인가요?
사십이입니다.
육십이 빼기 십오의 값은 얼마인가요?
사십칠입니다.
그럼 부등호는 어떻게 표시해야 할까요?
오른쪽이 크다로 표시합니다.
이 번,
세 자릿수의 뺄셈입니다. 팔백칠십이 빼기 삼백오십칠,
일의 자리부터 계산해요. 이에서 칠을 뺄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해요. 십의 자리 칠은 받아내림을 했기 때문에 육이 되고 일의 자리 수는 잠시 십이가 돼요. 십이 빼기 칠은 오, 육 빼기 오는 일, 팔 빼기 삼은 오. 그래서 답은 오백십오입니다.
칠백팔십오 빼기 사백삼십구.
일의 자리 오에서 구를 뺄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요. 십의 자리에 팔은 받아내림을 했기 때문에 칠이 되고 일의 자리 수는 잠시 십오가 돼요. 십오 빼기 구는 육, 칠 빼기 삼은 사, 칠 빼기 사는 삼, 답은 삼백사십육입니다.
삼 번,
수일인의 모둠은 줄넘기를 이백구십칠 번 했고 도형인의 모둠은 수일인의 모둠보다 줄넘기를 백삼십구 번 더 적게 했습니다. 도형인의 모둠은 줄넘기를 몇 번 했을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식은 어떻게 쓸까요?
더 적게 했다고 하니 수일인의 줄넘기 이백구십칠에서 백삼십구를 빼요. 세로셈으로 계산하겠습니다.
칠에서 구를 바로 뺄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해요. 그래서 일의 자릿수는 잠시 십칠이 돼요. 십칠 빼기 구는 팔. 아까 십의 자리를 받아내림해서 팔 빼기 삼은 오, 이 빼기 일은 일. 답은 백오십팔입니다. 그래서 도영이네 모둠은 줄넘기를 백오십팔 번 했습니다.
수익책 십오 쪽 사 번,
두 수를 골라 뺄셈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 넣으세요.
오백육, 칠백팔십이, 오백삼십사 중 두 개의 수를 골라 뺄셈을 해서 이백사십팔이 나와야 한대요.
뺄셈이니까 두 수의 크기 차이가 이백사십팔만큼인 두 수를 찾으면 되겠죠?
두 수의 차이가 이백이 넘어요.
오백삼십사 빼기 오백육을 어림해 봤을 때 두 수의 차이가 이백이 안 되니까 빈칸에 들어갈 수 없어요. 칠백팔십이에서 오백육을 뺄지 오백삼십사를 뺄지 골라야 해요.
두 가지 경우 모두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칠백팔십이 빼기 오백육.
이에서 육을 뺄 수 없으니 받아내림해요. 십이 빼기 육은 육, 칠 빼기 영은 칠, 칠 빼기 오는 이. 계산 결과는 이백칠십육입니다. 문제의 답인 이백사십팔과 달라요.
이번에는 칠백팔십이 빼기 오백삼십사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이에서 사를 뺄 수 없어 받아내림을 해요. 십이 빼기 사는 팔, 칠 빼기 삼은 사, 칠 빼기 오는 이. 계산 결과는 이백사십팔입니다. 그래서 빈칸에는 칠백팔십이와 오백삼십사가 순서대로 들어가야 해요.
오 번.
수카드 네 장 중 세 장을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릿수 중에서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는 얼마인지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해봅시다.
각 자릿수의 의미를 이해해서 세 자릿수를 만들고 뺄셈을 해야 하는 문제입니다.
하나씩 살펴볼까요? 주어진 카드는 모두 몇 장인가요?
네 장입니다.
카드에는 어떤 수가 쓰여 있나요?
오, 일, 삼, 사입니다.
이 카드는 몇 번씩 쓸 수 있나요?
딱 한 번씩만 쓸 수 있습니다.
오백오십오나 백십일 같은 수는 만들 수 없어요.
이제 가장 큰 수를 만들어 봅시다. 일, 십, 백의 자리 중 가장 큰 수를 표현하는 자리는 어디인가요?
백이자리입니다.
그럼 백의 자리에 어떤 수카드를 쓰면 좋을까요?
오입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백의 자리에서 숫자 오는 오백을 의미하기 때문에 백의 자리에 오, 일, 삼, 사 중 가장 큰 수인 오를 쓰면 가장 큰 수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십의 자리에는 오 다음으로 큰 수인 사를 쓰고 일의 자리에는 사 다음으로 큰 수인 삼을 써요. 그래서 가장 큰 수는 오백사십삼입니다.
가장 작은 수는 어떻게 만들면 될까요?
가장 큰 수를 만드는 방법과 반대로 하면 되겠지요? 백의 자리에는 오, 일, 삼, 사 중 가장 작은 수인 일을 쓰고 십의 자리에는 일 다음으로 작은 수인 삼을 씁니다. 일의 자리에는 삼 다음으로 작은 수인 사를 씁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수는 백삼십사가 됩니다. 여기서 끝!
치 아니에요.
문제에서 마지막에 무엇을 구하라고 하였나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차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두 수의 차이를 구하려면 뺄셈을 해요.
오백사십삼 빼기 백삼십사라고 식을 세우고 계산해보아요.
삼에서 사를 뺄 수 없으니 십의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요. 십삼 빼기 사는 구, 삼 빼기 삼은 영, 오 빼기 일은 사. 그래서 두 수의 차는 사백구입니다.
육 번.
종이 두 장에 세 자리 수를 각각 써 놓았는데 그중 한 장이 찢어져서 백의 자리 숫자인 삼만 보입니다. 원래 두 수의 합은 사백육십사였습니다. 찢어진 종이에 적힌 세 자리 수를 구해봅시다.
수 퍼즐 맞추기 문제예요. 수익책 구 쪽 육 번, 십일 쪽 육 번 문제처럼 삼 뒤에 오십의 자릿수와 일의 자릿수를 찾는 문제예요.
선생님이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차근차근 풀어보면 많이 어렵지 않아요.
한번 살펴볼까요? 첫째, 둘 다 세 자리 수입니다. 둘째, 오른쪽 종이의 백이 자리 수는 삼입니다. 셋째, 두 수의 합은 사백육십사입니다.
덧셈식을 먼저 써요.
백오십팔과 삼백 빈칸 빈칸의 합이 사백육십사니까 사백육십사에서 백오십팔을 빼면 이 빈칸 빈칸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백육십사 빼기 백오십팔을 계산해 볼까요?
사에서 팔을 뺄 수 없으니 십이 자리에서 받아내림을 해요. 십사 빼기 팔은 육, 오 빼기 오는 영입니다. 사 빼기 일은 그대로 삼. 그래서 빈칸에 들어갈 수는 순서대로 영, 육입니다.
따라서 찢어진 종이에 적힌 세 자리 수는 삼백육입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한 여러분을 칭찬합니다. 지난 시간 배운 공책 문제의 정답입니다.
육백칠십팔 빼기 삼백오십칠은 삼백이십일입니다.
배운 공책에는 화면에 문제를 쓰고 계산하세요.
팔백삼십이 빼기 오백십칠은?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